안녕하십니까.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3기 신도시 그 사전 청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내년 말부터 수도권 3기 신도시 등에 짓는 공공분양 아파트 대상으로 이른바 사전 청약제를 도입해서 벌써부터 청약 수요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사전 청약제도란 아파트 착공 1, 2년 전에 미리 청약하도록 하고 당첨자를 정하는 방식입니다. 국토부는 내년 말에 3기 신도시 공공택지 등에서 약 9천 가구를 사전청약 분양할 계획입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본 청약이 늦은 지역 가운데 지구계획, 토지보상 등 일정 절차와 이제 다른 것들이 끝난 지역에 우선 적용하도록 했다고 했습니다. 사업 추진 속도로 보면 3기 신도시 중작년 10월 지구 지정을 완료한 남양주 왕숙, 하남, 교산, 인천 계양에서 사전 청약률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구체적인 대상자는 사업 추진 상황 등을 고려해서 내년 상반기 중에 확정한다고 합니다. 내년에 3기 신도시와 공공택지에서 공급할 아파트는 전체 11만 6천 가구입니다. 이 가운데 한국토지주택공사 등 공공이 짓는 아파트 9천 가구가 1차 사전청약 대상입니다. 2008년 보금자리 주택지구 공공아파트 분양 시 단지당 가구 수의 80% 정도 사전 청약으로 공급했지만 이번에는 공공주택 공급량이 더 늘어나 비율이 대폭 낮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분양가는 사전 청약대가 본 청약대보다 저렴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 보금자리 주택지구 공급 당시 분양가는 본 청약 분양가의 사전 청약대 금액을 넘지 못한다는 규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국토부 관계자는 이번에는 본 청약대 분양가를 사전 청약대보다 더 높게 책정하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사전 청약 당첨자 선정 기준은 뭡니까? 사전 청약은 일반적으로 공공 분야 아파트 청약 시기만 다를 뿐 내용은 거의 동일합니다. 일반 분양 1순위 자격은 입주자 저축에 가입 후 2년 지나고 청약통장 월 납입 금액이 최소 24회 이상 납입한 세대주가 갖는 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1순위 내에서도 3기 신도시가 들어설 지역에 2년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예를 들어 과천이라면 과천시에서 30%, 그 외 경기도에서 20% 우선 공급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50%를 서울 등 기타 거주 지역에서 공급한다고 합니다. 해당 지역에 2년 이상 거주했다면 30% 안에 들지 못해도 경기도 기타 지역 경쟁자들과 두 번 더 경쟁할 수 있습니다. 동일 순위 내 당첨자 선정 방식 역시 현재 공공주택 청약과 동일합니다. 일반 공급 경우 전용 면적 40제곱미터 초과 주택은 청약 종합저축 및 청약저축 통장에 보유한 총액, 납입금액 월 10만원 많은 순서대로 당첨자를 정합니다. 전용 면적 40제곱미터 이하는 청약통장 납입 횟수와 그것을 기준으로 한다고 합니다. 지역 우선 분양 요건을 갖추기 위해서 해당 지역으로 이사가는 것은 위험이 있습니다. 과거 보금자리 주택의 경우 사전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 기준일로 거주 요건이 채워져야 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3기 신도시 사전청약 입주 모집 공고일이 내년 말이라면 1순위 해당 지역 2년 거주 우선 공급을 받으려면 작년 말부터 이미 그 지역에 거주하고 있거나 이사를 마쳤어야 했습니다. 공공택지 기획과 사무관은 거주 의무 기간을 계산하는데 기준이 되는 시점을 본청약 모집 공고일로 할지 사전청약 공고일로 할지 여부에 대해서 아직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세대원 모두 무주택, 월평균 소득은 100% 이하여야 하나 사전청약 자격 조건도 일반적인 공공 분야의 기준을 따르게 됩니다. 민간 분양과 달리 청약자 세대 구성원이 전부 무주택자여야 하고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100% 이하 월 555만원, 3인 가구 자동차 가액 2,764만원, 건물 등 부동산 자산 2억 1,150만원, 공시가 기준입니다. 청약자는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 유형별로 당첨 가능성을 따져서 확률이 높은 쪽으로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특별공급은 생애 최초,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모, 기관 추천 등 유형별로 각각의 배점 기준이 따로 있어서 배점이 높은 순으로 당첨자를 뽑습니다. 일반 공급은 청약 가점이 아닌 주택 종합청약저축 및 청약저축 가입기간과 저축 총액으로 경쟁합니다. 신혼부부, 다자녀, 생애 최초, 주택구입자 등 실수요자들은 특별공급을 통해서 더 높은 당첨률과 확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공공분양의 경우 특별공급 비중이 많게는 80%대로 높습니다. 올해 2월 공공분양한 과천 제이드자이의 경우에 647가구 중에서 특별공급이 515가구에 달했고 이 중에 194가구가 신혼부부에 돌아갔고 신혼부부의 경우 혼인기간 7년 이하의 부부로 합산소득이 2020년 도시근로자 100%, 맞벌이 120%의 경우 공급 특별 노려볼만 합니다. 2019년 기준으로 월평균 소득이 100% 3인 이하 555만원, 120%는 666만원입니다. 혼인기간이 짧을수록 유리하고 자녀수가 많을수록 당연히 배점이 높습니다. 사전청약 경쟁률이 수백 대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전청약은 중복 당첨이 불가능합니다. 예컨대 남양주 왕숙지구의 사전청약 당첨자는 하남교산지구의 사전청약에 중복 신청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사전청약에 당첨됐다 하더라도 다른 일반 아파트의 청약은 허용합니다.
사전청약 당첨자는 본청약 이전까지는 재당첨의 제한이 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전청약 당첨자가 추후 본청약에서 당첨을 포기해도 불이익이 없습니다. 다만 사전청약자는 본청약 때까지 무주택 요건을 청약 자격을 유지해야 합니다. 입지가 좋고 지역이 좋은 청약보다는 사전청약에 신청자가 몰리고 그 다음에 수백 대 1의 경쟁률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상 경쟁률은 해당 지역의 공급 양과 아파트의 과거 청약 성적을 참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천 제이드자이의 경우를 보면 3기 신도시 사전 청약 경우에 적어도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15년 이상 되고 월 10만원 이상 납입 기준으로 저축 총액이 1,800만원에서 한 2천만원 정도 돼야만 당첨 안정권에 들 수 있다라고 조언했습니다. 어쨌든 전반적으로 3기 신도시 사전 청약 적어도 9천 가구를 사전 청약으로 분양할 계획인데 혹시 투자자 여러분 생각하고 계신다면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멤버십에 가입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요즘 제가 이렇게 베풀고 나누고 이런 걸 추구하고 또 긍정적으로 삶을 살려고 추구하다 보니까 경제적으로도 많은 이익이 찾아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삶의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될 정도로 이렇게 많은 축복을 받고 있는데 이걸 제 혼자 다 가져갈 수는 없고 이 축복을 멤버십 여러분에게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멤버십으로 후원해 주시는 고객 여러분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려야 될 텐데 제가 행동으로 좋은 일 많이 하고 나누는 일 많이 하고 그렇게 행동으로 직접 보여드리도록 애쓰겠습니다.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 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을 보다 복되고 행복한 세상으로 만들 수 있는 일에 조금이나마 기여할 수 있도록 애쓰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